저는 청춘에게 가장 필요한 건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청춘에서 가장 중요했던 건 낭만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좀 도전 정신이라고.
그냥 뭐 생각 없이 내가 이걸 하고 싶다 하면은 바로 그냥 들으십시오.
흘러가는 대로.
이제 저는 청춘을 드라마라고 좀 비유를 하는데요. 그래서 도전을 해서 실패를 하던 성공을 하던 이렇게 인생에 약간 굴곡이 있어도 더 재미있는 드라마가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네, 저는 도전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네, 싱그러운 자연과 그리고 동물들이랑 같이 공연을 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우리가 간직하고 해야 될 게 그 초심과 시작할 때 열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저는 이제 열정과 청춘에게 필요한 거는 초심이다라고 생각합니다.
한치 앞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미래를 꿈꾸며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어, 청춘이란 어, 그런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는 어, 그런 멋있는 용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점에서 지금 저희는 청춘입니다. 모두 어, 정말 그야말로 청춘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남이섬에서 공연은 저에게 어, 청춘이라고 알려주는 그런 공연이었던 것 같습니다. 청춘은 흘러가는 대로 살다 보면은 그래도 도착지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답이 나온다. 오랜만에 왔는데도 와, 역시 남이섬은 남이섬이다. 네, 이 얘기부터 했어요. 자연과 함께하는 무대여서 조금 더 새롭고 색달랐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하루라도 젊을 때 어, 좀 다양한 것들을 시도를 해보고 어, 어차피 저희는 뭐 크게 잃을 것도 없으니까 항상 도전하는 마음으로. 네.
굉장히 즐겁게 했고 섬 자체도 너무 고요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저희가 많은 무대를 해봤지만 사람들 반응이나 이렇게 장소도 그렇고 진짜 역대급이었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사실 저희가 이렇게 공연으로 온 거는 처음이어서 저희 이제 보통 뭐 가족들이랑 이제 많이 왔었는데 이렇게 공연하러 왔는데 어 분위기도 너무 좋고 어 진짜 공연하기 너무 좋은 장소였던 것 같습니다.
돌이켜보면 후회하는 날도 많았고 보람을 느낀 날도 많았지만 여전히 그 무모한 도전을 계속하고 있고.
저는 네, 열정 있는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나이이고 힘이 넘쳐나는 것만큼 뭐든지 잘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어, 할 수 있다라고 살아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낭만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낭비하는 시간을 낭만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청춘 자체를 그렇게 보냈던 것 같아서 저는 청춘을 즐기시려면 낭만을 갖고 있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